윤 대통령 측의 주장, 타당한가? 윤석열 대통령 측이 피의사실 공표와 왜곡 보도를 주장하며 언론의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과연 이 주장은 합당할까요? 팩트 체크해보겠습니다. 1. 피의사실 공표 수사기록 유출이 불법인가? 공무상비밀누설죄 적용은 쉽지 않습니다. 경찰 수사기록은 공익적 성격이 강한 정보로 언론이 보도하는 것이 국민의 알 권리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. 과거에도 대통령 관련 사건에서 언론이 수사기록을 인용해 보도한 사례가 많았지만 처벌된 경우는 드뭅니다. 즉, 피의사실 공표 주장은 언론을 위축시키려는 전략일 가능성이 큽니다. 2. 왜곡 보도. MBC 보도는 편향됐나? 윤 대통령 측은 MBC가 특정 부분만 발췌 보도했다고 주장하지만 언론의 역할은 공익적인 정보 제공과 검증입니다. 비상계엄이 국무회의를 거쳤다는 사실을 보도하지 않았다고 해서 왜곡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보도 내용의 핵심은 윤 대통령이 국무회의 없이 계엄을 선포하려 했다는 정황인데, 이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언론의 정당한 역할입니다. 즉, 왜곡 보도라는 주장은 정치적 방어 논리에 가깝습니다. 3. 언론 탄압, 법적 조치 검토의 실질적 의미. 비판 언론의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다는 건 결국 언론을 위축시키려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민주주의 국가에서 언론의 자유는 국민의 알 권리를 보호하는 핵심 요소입니다. 윤 대통령 측이 법적 조치를 언급하는 것은 언론을 위협하려는 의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불법 취재 프레임으로 언론을 압박하는 것은 정치적 목적이 강한 행위입니다. 결론. 피의사실 공표 주장은 법적 적용이 쉽지 않으며 국민의 알 권리를 제한할 가능성이 큽니다. MBC 보도가 왜곡이라고 단정할 수 없으며 언론의 역할을 제약하려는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. 언론에 대한 법적 조치 검토는 표현의 자유를 위협하는 행위로 비판적인 보도를 위축시키려는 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